안녕하세요. 다년간의 노하우로 자동차 정보와 자동차 보상 지식을 공유해드리는 자동차 보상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자동차 보상쌤 수리, 전손 비교 분석 영상을 보고 상담을 드립니다. 1차 사고로 빙판길에 미끄러져 1차 사고로 도로 시설물과 충돌 후 후미에서 오던 차와 2차 사고가 있었습니다. 자차 보험사에서는 사고 부위가 동일 부위로 과실 비율이 결정되지 않았으므로 전손 처리를 하자고 하는데 자차가액하고 중고시세하고 차이가 많아 고민 고민하다가 상담을 드립니다. 사고 차 사진 스펙을 카톡으로 전송했습니다. 좋은 방법이 있는지 확인하여 주실 수 있나요?
네, 알겠습니다. 전송하여 주신 자료를 하나하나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BMW 520D M 스포츠 플러스 차량으로 확인되며 자차 차량가액은 2,480만원, 시세는 약 3,400만원으로 평가됩니다. 반도체 수급 문제로 신차 출고가 지연되면서 중고 자동차 시세가 많이 올랐습니다. 자차 선처리로 임의전손하는 것은 나에게 매우 불리하므로 의미가 없습니다. 고속도로 블랙아이스에서 사고 발생되어 1차 단독사고로 손상된 부위에 2차로 상대차가 충돌하여 손상이 더 심한 것으로 확인되지만 손해를 나누는 것이 보험사도 쉽지가 않습니다. 손해를 나누는 방법으로 전체 손해액에서 비율 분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리할 의사가 전혀 없으므로 전손 아닌 분손으로 처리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결론은 첫째, 손해분배 비율 확정입니다. 둘째, 전체 손해액 결정입니다.
네, 좋은 방법이 있다면 빨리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으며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대신하여 보험 처리를 해줄 수 있나요?
알겠습니다. 치료에만 전념하시고 신속하게 진행하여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면 최종 결정만 하시면 됩니다. 손해사정사 처리 의견입니다. 1차 충돌 부위에 상대방 차량이 2차로 충돌하여 손해가 늘어난 것이 발견되며 상대방 운전자 및 상대보험사에서 1차로 이미 손상된 부위라 보상이 어렵다는 주장이 있었으나 1차 충돌은 충격 흡수 장치가 원형으로 손상 정도가 약했던 것이 객관적으로 추정이 되며 2차 충돌은 SUV 차량의 손상 상태로 보아 BMW 520D 차량의 늘어난 손해로 보는 것이 바람직하므로 나의 손해비율 60%, 상대 손해비율 40%로 확정한 후 자차 보험사의 미수선 수리비를 상대 보험사의 미수선 합의금을 잘 받아내어 신속하게 마무리하여 드린 사례입니다.
갑작스런 사고로 곤경에 처했다 하더라도 용기 잃지 마십시오. 길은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인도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상담을 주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